안녕하세요, 게임감사입니다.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마운트 앤 블레이드 투 배너로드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죠. 지난 시간에 우리는 퀘스트를 하나 받았습니다. 기본 메인 퀘들이 있고, 돈이 지금 돈 이천 벌어야 되고, 오니라라는 도시에 이제 양을 배달하는 퀘스트를 받았습니다. 이제 템창을 보면은 양이 열두 마리 있죠. 이 양을 배달해주면 사백 원을 준대요. 돈을 많이 주길래 덥석 받았죠. 그래서 지금 우리는 여-, 오니라로 여행을 떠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니라로 계속 가봅시다. 오니라 어디냐면 저 멀리 있죠. 여기 있어요. 이름이 하필 오니라네. 우리에게 오라고 하는 것 같군요. 좀 빨리 움직이면 좋을 것 같은데 컨트롤 스페이스 하면 안 되는군요. 어? 나쁜 놈들이다. 잡아야죠. 잡을 수 있을까? 아, 너무 빨라. 어? 쫓아가는 것 같은데. 숲으로 가면 우리가 유리하지. 우리는 숲에서 십 퍼센트 이동속도 보너스가 있다고. 우리랑 가는 방향도 비슷하고 이놈들 아주 좋군요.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. 잡았다. 잡았다, 요놈. 우리 숫자 비슷한데 한번 붙어보자. 항복하거나 죽어라. 어때? 또 내가 안 보이네. 아 참, 이 버그 좀 빨리 고쳐지면 좋겠다. 자, 공격합시다. 말의 실루엣이 나를 인도할 거야. 한놈 후려쳤고, 두 놈 쓰러졌고 우리 편 한 명 쓰러졌네. 아, 잘 싸운다. 한 명 죽었네. 아, 이런. 죽는 거 좋지 않은데 죽어버렸네요. 안타깝습니다. 그래도 노예를 두 명 얻었죠. 어, 레업 하나? 레업 할 수 있네. 보병? 궁병? 어떻게 할까? 보병이 만만하죠. 보병으로 레업 시킵시다. 오, 보병 좋아요. 경험치를 빨리 얻으면 좋겠다. 됐고, 템을 좀 얻었군요. 어, 이게 좀 더 좋아. 이거 써보자. 음, 비주얼은 좀 더 나쁜 놈 같아졌지만 방어력이 좀 더 좋으니 끼도록 합시다. 팔에 끼는 거네. 껴주고. 좋습니다. 좋아요. 우리 병력이 좀 줄었으니까 여기서 병력을 좀 모으고 갑시다. 이틀 밤이 지나고 있어요. 옴니라에 빨리 가야 되는데 병력을 조금 모았어요. 먹을 것 좀 살 수 있나 볼까요? 지금 내가 아, 곡식 많이 있네. 바다, 치즈 이런 거 있으면 조금 우리 식구들이 맛있게 먹을 것 같긴 한데, 어? 이 사람들 돈이 있잖아. 좀 팔읍시다. 그러면 오, 장사가 되는구만, 마을에서. 좋군요. 마운트 앤 블레이드 원에서는 마을 사람들은 돈이 없어가지고 장사를 못했었는데 장사가 되는군요. 좋습니다. 이놈들 또 때려잡을까? 아니야, 지금 우린 갈 길이 바쁩니다. 오니라 빨리 가야 돼요. 뭐야, 돌아가야 돼? 아니겠지, 그렇지. 아, 다행이다. 나쁜 놈들 나한테 덤비는 것 같은데. 아하, 쪽수 많다고 지금 덤비는 거야? 그래봤자 약탈자들일 뿐인데. 자, 우리 본때를 보여줍시다. 아, 또 내가 안 보이네. 일단 가자. 자, 이제 마운트 앤 블레이드 기본 전략은 좀 심플합니다. 내가 어그로를 끌고 우리 편이 이제 다수가 소수를 상대하게끔 이렇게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죠. 그래서 제가 굳이 안 보이더라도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. 우리 편 지금 잘 싸우고 있죠. 보병을 업그레이드까지 해놔가지고 다 쓰러뜨리고. 자, 이제는 내려볼까?
어, 어, 뭐야, 쓰러졌어, 한 명. 보병 쓰러졌어. 안 돼, 죽었으면 안 되는데. 제발 다친 거야, 열어. 죽었어. 아, 참, 보병이 죽었네. 안타깝게 됐군요. 아, 이 안 보이는 버그 좀 빨리 고쳐지면 좋겠구만. 파랑월 노예는 늘어나고 있습니다, 지금. 그래도. 돈도 꽤 벌었고. 곡식. 어, 술이다. 술 같은데, 이거. 좋은데. 이건 템 상태를 비교해주죠. 내가 가진 게 무조건 좋습니다, 지금. 어? 뭐 신발 좋은 거다. 좋은 신발 껴줘야죠. Capacity exceed? 아하, 그렇구만. 그럼 뭔가를 버려야 된다는 소린데. 이거 좀 비싼데. 아, 이게 십일 칸을 차지하는구나. 곡식을 조금 버립시다. 어, 이러면 될 것 같아요. 곡식 뭐 좀 없어도 되죠. 좋았어. 아니, 좋지 않은데. 너무 많이 죽었잖아. 좋은 지휘관은 우리 편을 많이 살려야 되는데 저는 안 좋은 지휘관인 것 같습니다. 뭐 좀 옳은 거 있나 볼까? 뭐 옳은 건 없군. 갑시다. 우리 편 레업했나 한번 볼까? 경험치 차고 있고. 아, 보병 한 명 죽은 거 정말 아깝네. 어쩔 수 없죠 뭐. 저희 또 마을이 있으니 또 고용을 해보는 거죠. 좀 빨리 갈 수 있으면 좋겠는데.
컨트롤 스페이스가 없네. 그래, 기어가는군요. 퀘스트 좀 볼까요? 이 일 남았어요. 오니라에 빨리 가야 돼. 양들이 막 이렇게 있네. 말들이 있을 때도 있고 신기하군요. 어, 병력 모아진다. 좋습니다. 이 정도면 괜찮고 물건 좀 팔아야겠죠. 이거 비싼 거야. 비싼 거고 이거 꽤 좋은 거. 그렇지. 어, 돈 좀 벌었어요. 좋았어. 이제 오니라에 거의 다 왔군요. 오니라 양이 많은 것 같은데 양을 갖고 오라네. 데일리 매일 오 골드씩 비용이 나가죠. 월급입니다. 월급. 일 급이구나. 그래서 아, 그렇지. 리드프 스테리오스 이 사람한테 말 걸어라 했지.
리드푸스테리우스. 안녕하세요. 그 숙제 task. 와, 퀘스트를 깼네요. 갈론 사고라 친밀도가 오 올랐어요. 좋습니다. 이야, 시장도 북적북적해요. 확실히 이제 마운트 블레이드 투 오면서 사실적으로 많이 변한 것 같습니다. 물론 그로 인한 사양의 증가, 저의 발목을 잡는군요. 이제 돈이 천사백팔십 원 됐습니다. 좋군요. 오케이, 됐습니다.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영웅을 한번 돈이 있으니까 고용을 해보도록 하죠. 그럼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